이동재 기자의 선임 기자, 법조팀장,
아.
음.
이동재 기자의 후배 기자
예.
음.
핸드폰을 얘네들도 다 지웠는데 degaussing까지는 안 해요.
음.
하고 포렌식을 해서 이거를 살려요.
아.
음.
그 카톡이나 그 서로 주고받은 법조팀 그
아, 카톡 내용을? 음.
예.
음.
기자들끼리 문자 메시지를. 여기에 뭐가 있냐? 이동재 기자 핸드폰은 못 들었지만 이동재 기자가 한동훈을 취재해서 보고한 내용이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겠다.
예.
이십 년 삼월이면 코로나가 심각해질 때입니다.
네.
그렇다.
신천지 교회를 통해서 집회를 통해서 코로나가 퍼지기 전, 전파가 돼서 그때 기억하실 겁니다.
그랬죠, 그랬죠.
이재명 경기도지사 박원순 서울시장이 신천지를 세게 압박합니다. 맞아요.
음.
그때 이동재가 한동훈한테 카톡을 날립니다.
아, 그래요?
예, 신천지 압수수색 할 거죠?
어.
한동훈 답이 기가 막힙니다.
뭐라 그래요?
신천지, 신천지 그걸 제가 유튜브에서 한 두세 번 떠들었어요.
아니 또 예. 예.
신천지 걔네 무서운 애들이야. 신도가 삼십만이야. 유병언 때랑 사이즈가 다른 애들이야. 걔네 함부로 압수수색 같은 거 못해. 그 이동재도 황당한 거야.
어.
황당한데 안 한다네요? 라고 하고 회사에 보고를 해요. 그냥 남아있어요.
음, 음.
음. 음.
카톡 주고받은 걸 쭉 그냥 아예 캡처해갖고 막 보고하고 하거든요.
아, 그랬구나.
네, 네. 검사들의 시점으로 보면 신천지 압수수색을 안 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때 윤석열 검찰총장이 문재인 청와대 막 그 고래고기 사건 뭐 이런 걸로 해갖고
맞아요.
음.
막 압수수색 막 영장 받아서 가고 하던 때인데 살아있는 대통령을 치겠다고 거기 민동들이나 뭐 다 치겠다고 하던 때인데 신천지를 하나 못 친다고요?
음.
그렇죠.
대한민국 검찰이? 근데